전국 누구나 청약 신청을 할 수가 있고 백 퍼센트 추첨제로 당첨자를 선정하는 서울 줍줍 물량이 열여섯 세대나 나와 있다는 것이 임성배 티비.
부동산 덴데크. <laughs>
오늘은 서울에서 분양하는 무순위 줍줍 물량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최근에 서울의 무순위 줍줍 물량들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앞으로 이런 무순위 줍줍의 제한 사항들이 많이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좀 관심을 갖고 봐야 될 시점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소개시켜 드릴 물량은 호반 서밋 개봉 무순위 줍줍 물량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업 개요를 먼저 살펴보시면 서울특별시 구로구 개봉동에 위치를 하고 있는 물량입니다. 삼백칠십일 세대 중에 일반 분양 백구십 세대를 했고 지금 현재 잔여 물량은 열여섯 세대가 남아 있습니다. 지하 삼 층부터 지상 이십사 층 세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고 팔십사 제곱미터의 물량으로 입주 시기는 이천이십오 년 사월에 예정인 무순위 줍줍 물량입니다. 공급 대상을 한번 자세히 한번 살펴보면은 팔십사 에이 타입 같은 경우에 잔여 세대가 세 개의 세대가 남았고요. 이제 저층 부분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팔십사 비 타입 같은 경우에 열한 세대, 여기 같은 경우에는 십 층 이상의 고층 물량도 남아 있고요. 팔십사 씨 타입 같은 경우에 두 개의 세대, 저층 물량이 남아 있습니다. 총 열여섯 개의 물량이 지금 현재 무순위 청약으로 진행이 됩니다. 입지 환경을 한번 살펴보시면 이제 서울에 입지를 하고 있다는 것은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호반 서밋 개봉의 위치인데요. 이제 오류 아이씨 인근에 위치를 한 것을 볼 수가 있고 이제 오류동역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핵심적인 권역의 입지라고 볼 수는 없고요. 서울의 끝자락에 위치를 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만 서울의 신축 아파트의 어, 수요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공급은 제한적이고 수요가 많기 때문에 관심을 갖고 계신 분들이 많았을 걸로 생각을 하는데요. 청약 당시에는 청약 경쟁률이 그래도 일부 나왔습니다. 하지만은 무순위 청약으로 계약을 하지 않으면서 오랜 시간 동안 이 물량들이 지금 현재 나오고 있는 시점인데요. 지금 현재는 열여섯 세대가 남아있고 입지적으로 봤을 때 이제 그 서울의 한계성을 가지고 있는 그런 입지이기 때문에 그런 아주 우수한 인프라를 활용한다든가 또는 어 뭐 역세권이라든가 아니면은 추후에 뛰어난 개발 호재가 있다던가 이런 것들이 아닌 입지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 물량을 그래도 지금 좀 외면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가격을 한번 살펴보면은 호반 서밋의 위치이고요. 호반 서밋 개봉 같은 경우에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에 이제 입주를 시작한 아파트이고요. 삼십사 평형의 최고 분양 가격은 구억 구천만 원, 십억 원을 넘지 않는 선에 분양가가 책정이 됐습니다. 최근에 실거래 가격이 이제 십억 원을 넘게 거래가 되고 있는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바로 길 하나를 건너면 개봉 푸르지오 십이 년 차가 된 아파트가 있는데요. 삼십삼 평형의 실거래 가격은 팔억 오천구백만 원이고요. 인근의 이제 구축의 아파트들 같은 경우에도 삼십이 평형의 실거래 가격은 팔억 오천만 원. 또 개봉역, 어, 인근에 있는 역세권의 개봉현대 일 단지 같은 경우 이십오 년 차 된 아파트 삼십삼 평형의 실거래 가격은 칠억 구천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이제 철산 자이더 헤리티지, 이제 경기도권인데도 불구하고 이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더 높은 분양 가격이 책정이 된 것을 봤을 때 서울인데도 불구하고 입지적인 한계가 있는 곳으로 보여지고요. 이제 개봉동 호반, 호반서밋 개봉 같은 경우에 청약 경쟁률을 봤을 때는 그래도 청약 경쟁률이 일부 어, 나왔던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가점 같은 경우에도 오십 점대를 넘었던 것으로 확인이 되는데, 이제 미계약 물량들이 발생을 하면서 무순위 줍줍 물량들이 지속적으로 오랜 시간 동안 남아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물량입니다. 이 분양 가격 같은 경우에는 시세 대비 비싸다고 이제 느껴지지만은 최근에 분양하는 아파트의 가격을 봤을 때는 또 이 아파트의 가격이 기존에 오래전에 분양을 했던 물량이기 때문에 또 상대적으로 저렴해 보이기도 하는데요. 그런 부분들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수도권에서 분양했던 물량을 하나 먼저 살펴보면은 평촌자이 퍼스니티의 백십일 세대 무순위 줍줍 물량이 나왔습니다. 평촌 신도시 내에 입지를 한 물량은 아니고요. 평촌 신도시에서 인접하고 있는 곳의 어, 물량인데요. 이 물량 같은 경우에 보면은 잔여 세대 수가 백십일 세대의 물량이 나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상당히 많은 물량이 나왔고, 이 물량의 분양 가격을 이제 한번 봤을 때 오구 제곱미터가 구억 팔천팔백만 원에 책정이 됐습니다. 지금 개봉 그 개봉 호반의 그 분양 가격 팔십사 제곱미터의 분양 가격하고 거의 비슷한 가격이 오구 제곱미터의 분양 가격이었고요. 팔십사 제곱미터의 분양 가격은 십삼억 원을 넘게 분양가가 책정이 됐습니다. 이렇게 상대적으로 주변 시세 대비 비싼데도 불구하고 이 아파트는 단시간에 이제 완판이 되었어요. 물론 입지적인 부분, 그리고 추후에 이제 월판선이 생기는 역세권이 되는 부분들, 그리고 어, 선도지구를 통한 평촌의 신축 아파트 재건축이 이루어졌을 때 이주 수요로 인해 가지고 이 아파트에 관심을 갖고 계신 분들이 이제 많아질 수 있다는 그런 기대감이 있기 때문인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이러한 부분들의 내용들을 제가 운영하고 있는 임성배의 부동산 스터디에서 좀 자세하게 강의를 한 내용이 있습니다. 저와 함께 집중적인 스터디, 그리고 부동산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하단에 있는 고정 댓글을 통해서 비공개 특강 참여가 가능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쨌거나 이 물량 같은 경우에는 빠르게 완판이 되었고, 팔십사 제곱미터 같은 경우에 호반서밋 개봉하고 비교를 해본다면 삼억 원 이상 이 물량이 비싸거든요. 이러한 분양 물량들이 이제 완판이 안 됐을 때는 호반 서밋 개봉 같은 경우에 좀 비싸다고 많이 느껴졌습니다. 하지만은 최근에 서울의 신축 아파트 십억 이하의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어쩌면 저렴하다고까지 보여지고, 이제 추후에 분양가 대비 저렴한 아파트에 청약을 신청을 해야 되겠지만 무순위 줍줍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한 사항들이 생기게 됩니다. 그 제한 상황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무주택자만 청약 신청을 할 수가 있고요. 해당 지역에 거주하고 계신 분들만 청약 신청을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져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나오는 무순위 줍줍의 물량들을 좀 관심 있게 봐야 될 물량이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전달해 드립니다. 단지 배치도를 한번 살펴보시면 이쪽이 남쪽이고요. 뭐 정남향의 물량들, 남동향의 물량들이 위치를 하고 있고, 네모 길쭉하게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지의 모양이 조금 안 좋은 부분이 있습니다. 커뮤니티를 한번 살펴보시면 독서실, 작은 도서관, 그리고 피트니스 센터, 지엑스룸 같은 것들이 있고요. 스크린 골프라든가 골프 연습장 같은 것들도 잘 구성이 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평면도를 살펴보시면 팔십사 에이 타입 같은 경우에 세 개의 세대, 이제 포베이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안방과 침실 일, 이, 방 세 개, 욕실 두 개, 그리고 드레스룸의 공간과 파우더룸의 공간이 있고요. 또 추가적인 공간이 있기 때문에 이 공간을 잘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팔십사 타입 같은 경우에 이제 팬트리라든가 아니면 알파룸을 넣어주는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팬트리 공간이 없는 것 같습니다. 상대적으로 조금 아쉬운 평면도라는 생각이 드네요. 팔십사 비 타입 같은 경우에 열한 개의 세대 two bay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안방과 작은 방 두 개, 그리고 욕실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안방에 작은 드레스룸, 파우더룸의 공간이 있고요. 또 추가적인 공간도 측면 쪽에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도 이제 추가적인 팬트리 공간 같은 것들이 이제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좀 평면도 자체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네요. 팔십사 씨 타입 같은 경우에 두 개의 세대이고요. two bay로 구성이 되어 있고 안방과 침실 일, 이, 방 세 개, 욕실 두 개로 구조가 구성이 되어 있고, 이제 two bay 같은 경우에는 맞통풍이 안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좀 단점적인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고, 추가적인 공간은 작은 방 쪽에 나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네요. 전체적으로 이제 평면 구성이 아주 우수해 보이지는 않습니다. 단지 주요 정보 및 분양 일정을 한번 살펴보시면 민영주택, 비규제 지역, 재당첨 제한 없고요. 전매 제한 없고 거주 의무기간도 없습니다. 이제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이 안 되었기 때문에 주변 시세를 준해서 가격이 좀 비싸게 책정이 된 것으로 보여지고요. 무순위 청약 공고일은 일월 십삼일, 그리고 접수는 십칠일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당첨자 발표일은 일월 이십삼일에 있으니까 이 부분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최근에 이제 묻지마 청약 같은 경우에 계약을 하지 않는 실수요자들이 청약 신청을 그냥 재미삼아서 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아무런 그 뭐 제재 사항이 없기 때문에 그냥 청약 신청하고 그냥 포기를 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은 것 같은데, 이렇게 됐을 때 선의의 피해가 발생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꼭 내 집 마련을 하실 분들, 그리고 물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만 청약 신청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신청 자격 및 선정 방법을 살펴보시면 대상자 같은 경우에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국내에 거주하는 만 십구 세 이상인 분 또는 세대주인 미성년자, 이제 대부분의 전국 누구나 청약 신청이 가능하고요. 청약통장 가입 여부 상관이 없습니다. 당첨자를 선정하는 방법은 추첨을 통해서 당첨자를 선정을 합니다. 공급 금액을 한번 살펴보시면 팔십사 에이 타입 세 개의 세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최고층 오 층에서 십 층 같은 경우에 구억 칠천구백만 원의 분양가가 책정이 되었고요.
팔십사 비타입 열한 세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최고층 십일 층에서 십오 층 같은 경우에 구억 팔천삼백만 원, 팔십사 씨타입 두 개의 세대 같은 경우에 오 층에서 십 층 같은 경우에 구억 칠천구백만 원의 분양가가 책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십억 원을 넘지 않는 선에 분양가가 책정이 되었고 계약금 십 퍼센트, 입주 때 구십 퍼센트를 납입하고, 어, 입주를 할 수가 있는 물량입니다. 제가 봤을 때 지금 현재 너무나 높은 고분양가의 물량들이 많이 나오고 십억 이하의 팔십사 제곱미터의 아파트 서울에 신축 거의 없거든요. 그런데 이 물량 같은 경우에는 기-, 기존부터 이제 계속해서 쌓여있던 악성 미분양인데 주변에 어, 이제 아파트의 고분양가 물량들이 많이 나오고, 그리고, 어, 수도권에 너무나 높은 분양 가격에 물량들이 완판이 되고 있으면서 상대적으로 이제 저렴해 보이는 착시 현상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이 물량을 제가 추천해 드리진 않습니다. 입지적인 부분이 우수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하지만은 많은 분들이 이 물량을 보시면서 그래도 서울의 핵심 지역의 십억 이하의 물량들 관심을 갖고 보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이러한 물량들을 보면서 청약 경쟁률이 또 얼마나 나올지도 궁금합니다. 시간이 지나면 이러한 물량들은 해소가 될 것이라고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물량의 청약 경쟁률도 살펴보시면서 여러분들께서 이 물량, 어, 청약할지 고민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물량 같은 경우에 또 전세대 확장 시공, 그리고 전세대 비용 무상 지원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발코니 확장이라든가 추가적인 부분들 무상으로 제공을 한다니까 여러분들께서 마지막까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서울에서 분양하는 무순위 줍줍 물량을 소개시켜 드렸고요. 이러한 물량들이 지속해서 많이 나오고 있고 지금 현재 나오는 무순위 물량들을 좀 관심 있게 보셔야 돼요. 앞으로는 이런 물량들 내가 청약 신청할 수 없는 물량들로 변하게 될 겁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제가 더욱더 좋은 정보들을 제공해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